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Piggy book 1에서 페이지를 전부 얻어야 얻을 수 있는 스킨입니다. 네, 보시면 여기 페이지에 도서원 전부 다 이 페이지를 전부 다 모으셔야 됩니다. 이걸 다 모아야 바로 그 피기 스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피기는 바로 스킨을 가시면 엑스트라의 sentinel라는 스킨입니다. 이걸 말하자면 북2에서 Distraction 맵이랑 그리고 챕터 12에서 마지막에 세 번 나오잖아요. 바로 그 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러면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러분들 색깔 여러가지가 변합니다. 자, 정확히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파란색, 분홍색, 빨간색, 다시 노란색 이렇게 되면서 약간 무지개색, 약간 피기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움직임도 좀 빠르고요, 여러분들. 좀 좋습니다. 손 들면서 이렇게 하는데, 자, 그러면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부계야. 너 죽이러 왔어. 오, 되게 너무 못생겼다. 응? 백구 먹자. 아, 이렇게 죽이네, 여러분들. 리뷰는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꼭 이 스킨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